내 이름은 태경.
안녕하세요.
어제 갑자기 마지막에 <laughs> 갓등급을 뽑아버린 쁘허 뭐냐고.
하하하하하. 뽑았다.
갑자기 갓등급을 뽑아가지고 한번 태프에 갓등급 둘을 모아가지고 이 무한모드를 한번 해봅시다.
으흠.
그러면은 이제 조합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누나가 초반 캐를 안하고 셰프로 버티다가 갓등급으로 가고 나도 갓등급을 하고.
냐이. 응. 응.
근데 이게 그 시니스터 얘가 여기서 무한모드에서는 좋다고 하긴 했는데 음 고민이구만.
아. 응. 응.
어떻게 할지.
그러면 저 업타카 빼요, 업타카.
넵.
오케이.
갓등급으로만 하는 거고. 오케이. 아, 이게 메딕이 좀 애매하네, 한 자리가.
나. 말이.
그냥 이렇게 가보자. 한번 우리의 갓등급 두 명이 모으면은 어떻게 되나.
응.
그리고 그거 버프는 누나 빨간색 버프 쓰고 나는 파란색 버프 써보면서 all skip으로 또 우리의 최고 단계가 얼마가 될지 한번 시험해 봅시다.
갓가라가가가가가. 어? 응. 오. 좋아요.
와, 신나가지고 갑자기.
둥두둥둥둥둥둥. 헤헤헤. 아니, 원래 그 친구를 뽑고 싶었다고.
뭐요?
그 새로 나온 애를 뽑고 싶었다고. 영 점 사 퍼.
아, 그 신화, 신화짜리요?
어.
근데 어떻게 된 거예요?
촬영 끝나고 나서도 나는 걔 뽑으려고 계속 돌렸는데 걔가 안 나오는 거야.
네.
근데 갓등급이 나와버린 거지.
어, 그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아주 기분이가 좋은 일인 거지.
와!
<laughs>
<laughs> 엄청나구만, 엄청나.
흠. 영 점 영사 퍼센트가 나와버렸다고. 흠흠.
일단은 여기 좀 볼까? 레이저 한 마리로? 오케이. 잘 맞고 있고. 그래서 아, 빨리빨리 갓등급으로 도배하고 싶다.
음.
갓등급으로 도배하고 막 버프 주는 춤추는 애들, 어? 그렇게 해서 갓등급을 강하게 만들고 약간 그런 전략.
응. 난 정말 돈만 업글 중이야.
저도요.
너를 믿고 있기 때문이지.
저도요. 일단 초반은 든든해. 아직은 위협적인 애들이 없단 말이지.
아직까지는 문제 없다.
아직은 위협적인 애가 없다. 이 그린 레이저 한 마리로 다 막을 수가 있다.
오케이.
아, 근데 이 갓등급이 새로운 게 나왔을 때 딱 뽑아줘야 됐었는데.
응.
욕심인가 그거는.
응.
어, <laughs> 뭐죠? 그 엄청난 응은?
응.
뭐야, 뭐야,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슬슬 설치해줘야 되나?
여기서는 일단 레이저를 업그레이드해가지고 아직은 또 여유.
응.
근데 저 이제 애들이 뭉땡이로 올 때쯤 그때를 또 봐야 한다.
응.
오케이, 이 정도면은 이제 누나도 소환을 해줘야 되는 상황.
응.
오케이, 여기서 내가 레이저를 만렙을 찍는 거는 아직은 안 해도 되고, 나도 돈 업글을 좀 하고, 이게 빨리 돈 업글 풀을 한 다음에 갓등급을 도배해야 된다.
응. 맞아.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야 줘야 된다.
그러당. 여기서도 보면 오케이, 어 역시 셰프가 든든해.
어. 든든.
와, 엄청 느려졌어. 그냥 중첩이 된 건가?
든든.
일단 내가 레이저 만렙을 찍어서 좀 강해졌고, 와, 확실히 둘이 그냥 느려지게 하면서 초반에 엄청 잘 막아.
응.
한 십구, 이십 그쯤이 원래 좀 고비 느낌인데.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 돈 full up 찍었네?
응. 다음 간다.
오,
여기다 설치할 거다.
뭘요?
짠.
어, 아니 벌써?
빨리 도배가 보고 싶다.
오케이, 일단은 이제 소리를 꺼주고
아, 시끄러우니까.
나도 이제 도배의 시작. 오케이.
Oh yeah.
<laughs> 그러면은 여기에 일단 몸빵을 세 마리 소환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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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오, 나이스.
오케이, 이제 갓등급 도배하는 이제 벌써 그 단계에 왔습니다.
난난난난난.
오케이, 그래도 셰프가 좀 슬로우를 걸어주니까 셰프도 있으면 좋고, 얘를 하나 벌써 소환해볼까?
응.
일단은 스무스해, 스무스해. 아주 안정적이야. 나중에 이게 우리가 all skip을 하다 보니까 그냥 몇백만들이 뭉땡이로 그냥 뭉쳐서 올 때 거기가 위기란 말이지.
아, 이거 설치해주고 싶은데.
얘도 그냥, 아 잠깐만, 얘를 여기다 소환하는 게 아니라 이런 데 소환해가지고 자는 거 몸빵으로도 되나?
여기 하나 설치해주고 싶은데. 될 것 같은데.
계속 그 사이 비집어서 설치하려고 난리치고 있구만.
됐다!
어?
<laughs> 됐다!
어 뭐야, 어떻게 이 사이에, 아니 <laughs> 그 사이에서 춤추고 있는 거 봐.
<laughs>
어떻게 이 사이에 했대?
흠, 엄청나죠?
네.
<laughs> 두 마리를 세게 만들어주기 위한 나의 노력이다. <laughs>
엄청나구만.
오케이, 맞네.
오케이, 범위가 이 정도. 그러면은 와, 확실히 요 데미지를 올려주는 이 친구는 범위가 조금해.
응. 조금해, 맞아. 응,
음, 그래서 얘가 진짜 좀 많이 필요하고, 그나마 요 공속을 빠르게 해주는 친구는 범위가 좀 넓어가지고 편하다.
응.
오케이, 말렙 찍었다 하나. 지금 계속 사이 이거 이제 공간을 이제 우리가 잘해야 돼.
짠!
오케이, 오.
<laughs>
나도 지금 최적의 공간을 찾는 중.
와, 진짜 좁게 잘 설치했다.
<laughs>
최적의 공간. 여기!
나이스.
여기는 쿨 그게 안 닿아서 또 하나 내가 또 설치해주고. 아, 슬로우가 없으니까 힘든가? 셰프도 만렙 찍어야 되나?
업글을 해야, 해줘야 될 것 같아.
음. 어, 좀 밀려 벌써?
오래.
왜 이렇게 약해? 우리?
어, 벌써 밀려.
그러니까 원래 안 그랬는데.
가등급이 이렇게 약했나?
같은 급만 쓰면은 약한가 봐.
그런가 봐.
지금 난리 났다.
가등급 정신 못 차리고 있어. 막 고개 도리도리 돌리면서.
어허.
그래도 역시 데미지는 업타카인가?
어,
확실히 데미지 업타카가 진짜 세긴 한데.
그러니까 어, 백만이 벌써 두 마리가 이렇게 됐고, 어, 지금 all skip이라 지금 한 번 이렇게 뚫리면은 지금 난리 나요, 그냥.
답이 없어지는데 애들 고개 막 돌아가고 난리 났어.
난리 나요, 난리 나요.
와, 그래도 버프주는 것까지 깔면서 하는 건데 벌써 이런다고?
오! 일단은 내가 마지막을 공격하게 해서 최대한 스플래시를 약간 유도하고 있고.
낭낭.
와, 이거 집게로 자꾸 옮겨줘가지고 센 애들을.
맞아. 제가 생각보다 은근 진짜 너무 거슬려.
우리의 같은 급들 힘을 내라고.
왜 이렇게 힘들어하냐고 너네. <laughs>
한 이쯤에 소환해야 되나? 여기 앞에도 공격할 수 있게.
음.
안 돼! <laughs> 뭉땡이 엄청 많이 온다.
안돼!
여기 엄청 <laughs> 난리 났다.
안돼!
<laughs> 지금 난리 났다.
안돼!
자고 난리 났다 지금.
이제 설치한 애들은 아직 약해가지고. 안돼!
<laughs> 지금 나
갓등급. 생각보다 많이 약할지도.
그러니까 이제 등급이 높다고 좋은 게 아니라 약간 조합을 잘해야 돼.
<laughs> 어. 게임이 더 많이 어려워졌어요.
이게 어, 뭐 all skip이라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맞아. 그때 업타카 있었을 때는 그래도 오십삼 탄, 오십이 탄?
드론, 드론 설치했어?
여기 메딕 설치했어, 메딕.
메딕 만렙 찍어줘야 돼. 만렙 범위 그 해줘야 돼.
알았어.
어, 여기 삼만! 오케이, 이 정도는 막았고. 지금 난리다, 나, 난리다 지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안돼, 여기까지 밀렸어.
안 돼요!
원래 이게 옛날에 그 우리가 마지막에 조합 안 했던 그 상황 대충 했을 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뚫리다가 결국 오십 탄쯤에 멸망하는 그 느낌이었는데, 와, 이게 단점이 여기 이렇게 설치하면은 돌아오는 거를 근접으로 못 때려가지고 요 시네마가 힘을 못 쓰네.
응. 맞아요. 응. 응, 응.
근접으로도 원래 팍팍 때려줘야 되거든요.
그러네.
아, 멸망!
끝났어요.
<laughs>
우리, 우리 엄청 성적 안 좋은 걸 받았어요.
쁘허, 쁘허의 첫 갓등급 데뷔 멸망.
제 갓등급은 안 좋은가 봐요. <laughs>
그래서 뭔가 쁘허가 이 갓등급을 뽑긴 했지만 약간 우리가 이제 무한모드를 더 높은 곳으로 가려면 조합을 좀 잘 해야 된다. 그거를 깨닫는 날이었다.
응응. 맞아요. 이게 갓등급이라고 해서 엄청 좋은 게 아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아니 업타카 가서 좋은 것 같아.
업타카가 훨씬 좋은 것 같아. 데미지는 진짜로.
그래서 토타디 약간 이런저런 조합 팁들 태싸기분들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힝. 힝. 어제 갓등급 뽑아서 좋았는데.
쁘허의 갓등급 데뷔전은 멸망으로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laughs>
그럼 안녕.
멸망. 안녕.